4번 심리적 연구는 보여줘 왔다. That 동사 다음에 that 뭐라고요? 뭐뭐? 라는 것을. 그래서 여러분 라라라로 해석되면 뭐만 써야 된다? That. 첫 번째 라가 뭐예요? 라는 것. 그쵸? 아니, 라고 라는 것. 그 다음에 여러분 라는도 있어요.
네.
라는 동격의 that. 이 밑에 한번 나오는 것 같은데 아무튼 라라라는 뭐밖에 안 된다? That밖에 안 돼요. which 못 써요, 여러분.
네.
자, 심리적 연구는 뭐라는 걸 보여주냐면 사람들이 naturally, 자연스럽게라도 해도 되지만 천성적으로 뭐 이렇게 해도 되죠. 타고난 대로 divide, 그러니까 누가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그냥 divide up, 뭐 하더라? 완전히 나누더라 이거죠. 네? 아까 perceive가 뜻이 뭐였죠? perceive, 인식하다, 인지하다잖아요. cognitive도 인지적 노동이에요, 노동. 그럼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삽을 해서 땅을 파요, 삽으로. 그건 육체적 노동이죠.
네.
그럼 인지적 노동이라는 거는 뭘까요? 인지가 뭐예요, 인지가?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이 음료가 뭐예요?
무슨 음료죠?
음료수.
그 무슨 음료수인지 모르죠?
네.
네.
아직 인지가 안 됐어요, 여러분.
오.
근데 이렇게 딱 이름을 보여주면 여러분은 아, 헛개수구나 이렇게 인지하죠. 인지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앞에 놓인 사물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게 인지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 뜻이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거 알아볼 수 있어 없어? 어떤 사람들은 영어 공부했으면 알아볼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영어 공부 안 한 사람들이 이거 해석하라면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죠. 이거 못 하잖아요. 그럼 그 인지가 이제 좀, 이건 너무 어려운 건가? 자, 아무튼 이런 앞에 놓인 사물이 무엇인지 판단하는 거. 수학 공식이 있으면 그게 뭔지 파악해내는 게 인지적 능력이에요. 이해가? 근데 여기 인지적 노동인데 뭐 그렇게 어렵게 안 나옵니다. 영어에서는. 네? 영어 지문에서는. 아무튼 이것을 분배하고 분업하더라 이거예요. 분업이라 쓰세요. 살짝. 분업시키더라 이거예요. 아까 모든 가지 할 때 어려운 문제 나오면 야 이건 네가 맡아 이렇게 한다고 했잖아요. 예, 그런 거를 자연스럽게 한다는 거예요. 자, 종종 그것을 thinking 해, 안 해? 그쵸? 생각하지도 않고도 이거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우리가 해야 될 이제 머리 쓰는 일들을 나누더라 이거죠. 자, 상상해봐라. 네가 cooking up 뭐하고 있다? 특별한 저녁을 요리하고 있다. 친구와. 너는 정말 대단한 요리사다. 백종원이다. 그러나 너의 친구는 와인 전문가다. 그쵸? 어? 전문가. 아마추어 소믈리에 알죠? 소믈리에.
네.
예, 소믈리에 이거 딱 하면서.
소믈리에.
어? 자, 아마추어인데 아무튼 돈은 받진 않지만 소믈리에 급이야, 급. 어? 와인 전문가야, 친구는. 자, 이웃이 drops by. 이거 drops by 외우셔야 돼요. 에? 뭐 이게 뭐야? come by도 있고요. 옆에, 아니 stop by지, stop by. 얘들아, 니네 집 옆에서 민지가 멈췄어. 그러니까 다은이 집 옆에서 민지가 멈췄어.
그러면은 그냥 멈췄다 갈까요? 아니면 띵동 눌러서 다은이 보고 갈까요?
띵동.
그쵸? 띵동 왜 거기 옆에 멈추냐 이거야. 그치?
그죠?
예.
너 몰라.
너 보려고 멈춘 거지. 아, 안 볼 거면 멈추지도 않고 갔겠지. Drop도 뭔가 떨구는 거죠. 예? 예, 떨구고 내 몸을 떨군 거죠. 나 좀 여기 떨궈줘. 왜 여기 가? 집까지 가야지. 아, 여기 옆에 떨궈줘. 누구 만날 사람이 있어. 어? 그래서 drops by와 stops by는 이제 방문하다 이런 뜻이 돼요. 예? 자, 네가 어떤 이웃이 우리 집 뭐야, 저녁 준비하고 있는 집을 방문해서 and 무슨 구조? 병렬 구조. 말하기 시작해요. 너희 둘 다. 너희 둘. 너희 둘이 누구였어? 소믈리에와 너죠? 백종원과 소믈리에. 예? About 뭐에 대해서 terrific. terrific이 뜻이 뭐지? terrific이 근사한 이런 뜻이죠. 멋진 이런 뜻이야. 근사한 새로운 와인에 대해서 주저리 주저리 얘기해 준다 이거죠. 예? 근데 그 와인은 판매하고 있느냐, 판매되고 있느냐? 와인은 판매되고 있는, being sold죠?
내고.
예, 판매되고 있는. 여기 뭐 하세요? 아, 오늘 저희 저녁 준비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여기 와인 있으면 좋겠네요. 어? 와인 팔리고 있던데. 자, 어디에서? 근처, 어디? Liquor 가 이제 그 액체란 뜻인데 그냥 술로 받아요. 그래서 술 가게에서 just down the street, 길거리 좀 내려가면, 아우, 저기 요즘 와인 들어왔는데 좋아요. 이런 말을 이제 하고 간 거죠?
네.
자, 그러면 많은 여러 가지 새로운 와인이 들어왔다. 어? 그래서 to remember, 뭐 할 게 많아요? 그쵸? 기억해야 될 게 많다 이거죠. 와인이 새로 엄청 많이 들어와 가지고요. 에? 많이 있다 이거죠. To remember, 뭐 해야 돼? 기억해야 할. 근데 여러분은 뭐 술 얘기하니까 좀 이해를 못 하잖아. 그치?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 한올고 앞에 옷가게가 진짜 한 300평짜리가 들어왔어. 500평짜리가. 어? 그냥 1000평이라 하자. <laughs> 내가 없는데. 그럼 여러분, 내가 얘기해줬어.
평평이면
야, 여기 생겼어. 하면 여러분들은 이제 가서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기억할 게 얼마나 많겠어. 그치? 뭐 이런 원피스 해야 될지, 뭐 수영복을 해야 될지, 어? 아, 아무튼 여름이니까 그랬어. 얘들아 미안해. 예. 자, 그 다음에 형용사 부사 나오면 뭐 써야 돼? 형용사 부사 나오면 what 써야 돼? How 써야 돼?
How.
How, 그죠? How old are you? How tall are you? 뭐 이거 쓰잖아. 그치? 형용사 부사 나오면 how 써야 돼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렵게 이런 뜻이죠. 얼마나 열심히랄까요? 열심히 going to, be going to가 뜻이 뭐지?
할 거니 이거죠. 예, 여러분 1000평짜리 옷가게가 왔어요. 아산에. 네? 그럼 할 거니 try to remember 뭐 하려고? 기억하려고. 가서 뭘 사야 될지. 어? 노력을. 그래서 노력, 기억하려는 노력을 얼마나 할 거니? 얼마나 열심히 할 거니? 어? 그 이웃이 뭐 해줄 것? 말해줄 것. what에다 밑줄고 니은 것. 그 이웃이 had to say는요, 말하기 위해서 갖고 있다 뭐 이런 뜻인데 그냥 말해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예? to부정사니까. 그러면 그 친구가 와서 야, 거기는 어? 뭐 A 브랜드도 있고 B 브랜드도 있고 C 브랜드도 있고 D 브랜드도 있고 그럼 최소한 1000평이니까 <laughs> 한 100가지 브랜드가 있진 않을까요? 그쵸? 그럼 100가지 브랜드를 다 기억해야 되잖아. 그럼 기억할 게 뭐 많다 적다? 많다 이거죠. 그럼 넌 얼마나 열심히 뭐 해야 되니? 노력해야 되니? 그쵸? 어떤 와인을 뭐 해야 될지? To buy. 사야 될지. 어느 와인을 에 관해서 이웃이 말해주는데 그것을 어떤 와인을 사야 될지 그 이웃이 말해주는데 뭐 얼마나 많이 기억해야 하고 노력해야겠니? 어? 자, why bother는 이제 why do you bother 이렇게 보시면 돼요. bother는 이제 귀찮게 왜 하냐, 성가시게 왜 하냐, 굳이 왜 하냐 이런 뜻이에요. 뭐가 좋을까요, 여러분? 성가신이 좋아요, 굳이가 좋아요? 그쵸? 굳이 왜 하냐 이거죠. 예? 여러분 아까 여러분 여기 to try to remember 있었죠, 여러분? 예, 똑같이 두 번 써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거 생략했죠, 여러분. 여기 원래는 why do you bother 이렇게 써야 돼요. 근데 줄여서 why bother만 쓴 거죠. 얘가 why bother. 그 다음에 이것도 생략하고 여기 똑같이 받으셔야 돼요. 네?
네.
굳이 왜 뭐 하려고 하냐?
배우요.
그쵸? 기억, 아, 그쵸. 외우려 노력하냐 이거죠. 예? 기억 노력을 하냐. When? 여러분 괜찮아요. 우리는 기억할 필요 없어. 자연스럽게 기철이가 가서 이제 사면 돼. 왜냐면 기철이는 이제 의류 전문가라서 예, 다 알고 있어서 이제 여러분은 아, 야, 너 알지?
네.
야, 네가 같이 사와. 이렇게 한다는 거죠. 나는 뭐 하기 싫다? 생각하기 싫다 이거죠. 예? 자, 그 정보가 better retained 뭐 될 수 있을 때 뭐 될 수 있어요? retained라는 단어 중요한데 여러분, 기억된 이런 뜻이에요. 예? 그 정보가 better는 good의 비교급일까 well의 비교급일까? Well의 비교급이죠. 더 잘 보유된, 기억될 수 있는데 굳이 네가 왜 기억하려고 노력하냐 이거죠.
솔직히 여러분 여기 영어 지문 선생님이 기억하고 시험 봐서 같이 모든 시험 본다고 하면 여러분 이거 외우겠어요?
아니요.
안 외우죠. 야, 영어는 기철이 네가 맡아. 어? 네가 외워서 쓰고 나는 수학에 전념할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겠죠, 여러분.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좀 다르게 와인 정보 친구 와인 소믈리에가 있는데 굳이 네가 왜 노력을 하겠는가? 그럼 나는 뭐 한다? 손 놓고 있는다 이거죠. 그러면 이걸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야, 나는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야, 너 다 네가 좀 해줘. 이렇게 되겠죠. 누구에 의해서? 와인 전문가가 누구였어요? 너의 친구였죠? 소믈리에. 예, 뭐 네 옆에 뭐 하고 있는? 그쵸, 앉아있는 전문가에 의해서 by 뭐뭐에 의해서 그냥 뭐 쉽게 기억될 더 잘 기억될 수 있는데, 그쵸? 예, 굳이 네가 뭐 그걸 다 외우려고 노력하냐 이거죠. 얘가? 그래서 여러분 뭐 예를 들어 뭐 누구랑 엄마랑 예전에 옷가게 가면 뭐 직원이 뭐 이거 얼마고요, 이게 뭐 직물이 뭐고, 예? 뭐 가벼워요, 뭐 이런 정보를 막 줄 거 아니야. 여러분 그거 듣고 있어요? 엄마가 알아서 다 주겠지 <laughs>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그거 외우고 있지 않잖아요. 네. 자, 너의 친구가 wasn't around, 만약에 있다 없다? 없다면 너는 그제서야 try harder, 뭐 할 거다? 더 열심히 노력할 거다. 그럼 어떤 노력할 거예요?
매우.
그쵸, 외우는 노력한 거죠. 친구가 없다면 주변에 너는 아마 노력할 거다 이거죠. 외우려고 더 열심히. 근데 뭐가 있기 때문에? 친구가 있기 때문에 뭐 이웃이 뭐라고 하든 야, 네가 알아서 해, 이렇게 되겠죠. 자, 결국 after all, 결국 it's 가주어 would be. 야, would 여기 might, would 다 이거 상상이에요. 상상. 아마 그럴 거다 이거죠. 아마 그럴 거다. 친구가 소믈리에인 친구 별로 없으니까 아마 그럴 거다. 상상해봤는데 이럴 가능성이 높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좋을 거다 to know, 뭐 하는 것이? 그쵸, 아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거다. Good wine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 좋은 와인이 무슨 좋은 와인, 아, 그러니까 좋은 와인이란 무엇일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 저녁 축제를 위해. 그러니까 솔직히 내가 노력하는 거는 의미 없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최고의 와인이죠?
네.
그걸 누가 하는 거야 근데? 뭐만 알면 돼. 우리는 최고의 와인만 알면 되잖아. 그치? 근데 그러나 너의 친구가 누구 뭐이기 때문에 와인 전문가이기 때문에 is likely to 가능성 높다 낮다?
다.
그쵸? 기억할 가능성이 높다. 그 정보를 그 친구는 이제 노력해야 안 해요?
아니.
그쵸? 노력 심지어 뭐 하는 것도 없이 그냥 이름만 알면 아, 그 와인이요? 해서 알겠지. 뭐 설명을 드릴 필요도 없이 어? 기존에 있는 정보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 친구야말로 be likely to 기억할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이 친구가 알아서 해줄 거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보듯이 우리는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분업을 한다는 거죠. 분업. 근데 일적인 분업이 아니라 여기에서는 무슨 분업이에요? 정신적 분업. 아, 뭐로 나왔지? 뭐라 나왔지?
인지적.
인지적 분업을 한다는 얘기예요. 어? 자, 마동석이랑 여러분이랑 함께 있을 때 땅 파는 일 하면 누가 할 것 같아요? 당연히 마동석이 해줘. 누가 얘기해요? 저기 동석 씨 해주실 거죠? 이렇게 물어보지 않아도 알아서 할 거예요, 아마. 그쵸? 그런 식으로 뭔가 그 정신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분업이 되더라 이거죠. 얘가?
네.
그래서 인간은 뭐 그렇게 타고났나 봐요. 써요. 인지적 노동의 써요. 디비전이 이게 바로 분업입니다. 분업. 그래서 정신적, 인지적 뭐 이런 것도 분업을 하더라 이거죠. 자, 사람들은 tend to 뭐 하는 경향이 있다? 기억하려는 경향이 있다 이거죠. 무엇을 그들이 기억해야 되는 것을 어? 가장 잘 뭐 하기 위해서 contribution to 이건 좀 어렵다. 아무튼 기억해야 하는 것을 기억한대요. 예? 뭐 하기 위해서 최선의 베스트가 아니 뭐 가장 잘인데 그냥 최선으로 할게요. 최선의 기여를 하기 위해. 여러분, 여러분이 땅 파는 게 기여도가 높아요? 마동석이 땅 파는 게 기여도가 높아요? 그쵸. 동석이가 땅 파는 게 기여, 동석이 나보다 나이 많나? 자, <laughs> 뭐에 기여해요? 노동의 분업에 기여하는, 기여? 네, 기여, 의존? 의존도 괜찮은데. 아무튼 이거에 기억하기 <clears throat> 위해서 뭐 하면서? 의존하면서, 의존하면서. 누구에게 의존하면서? 전문가에 의존하면, 예? 그래서 선생님이 다 해주셔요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병원 갔을 때. 예? 알아서 잘 해주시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다른 모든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전문가에 의존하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여러분 이거 기여라고 하지 말고요. 기여하니까 좀 기여도 맞긴 맞는데 참여라고 합시다. 그래서 기여는 부분적 참여를 가리켜요. 예?
네.
기여도 여러분 참여라고 해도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그 기부금을 냈다 했잖아. 그럼 기여한 거잖아요, 여러분이.
네.
그러면 일부분을 여러분이 참여한 거죠.
그죠?
그래서 기여를 참여라는 말로 바꾸면 더 깔끔하게 되네요. 그래서 인지적 노동의 분업에 참여하기 위해서 자기가 기억할 것만 기억하더라 이거죠. 나는 뭐만 집중한다?
네.
요리만 집중한다. 너는 뭐에만 집중해?
와인.
와인에만 집중해. 이런 거죠. 네, 여기까지.